만약 이 스매싱을 때릴 때 이 여기서 이 잡는 악력의 힘이라든지 어떤 임팩트 순간에 힘을 주는 방법을 모르면 대부분이 공을 이렇게 밀어쳐요.
마형TV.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마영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이 순간적으로 임팩트, 강한 임팩트를 만드는 그런 스윙 방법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아, 여러분들이 이제 레슨을 받거나 이 게임을 뛸 때 뭔가 이 공을 맞출 때 느낌을 보면, 야, 뭔가 이제 강하게 때리고 싶은데 계속 밀려 맞는 느낌이 들고, 아, 왜 강하게 안 갈까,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아, 배드민턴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순간적인 이 임팩트, 공이 맞는 순간에 힘을 주는 방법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 임팩트를 제대로 만들어내기 위해선 이 손목과 악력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테니스 같은 스포츠, 이 공이 무겁고 묵직하잖아요. 이런 묵직한 공을 치는 스포츠는 이 손목과 악력이 많이 들어가지는 않아요. 거의 이제 좀 밀어치는 느낌이라든지 공을 타고 하는 순간에 어떤 이런 이렇게 밀어주는, 밀면서 아니면 밀면서 손목을 약간 이렇게 말아주는 약간 이런 형태의 이 스윙을 많이 하는데, 우리 배드민턴 같은 경우에는 이 셔틀콕이 가볍기 때문에 순간순간 때려서 타격하는 아, 이런 스윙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 배드민턴과 테니스의 이 차이점이 저는 이 스윙에 있어서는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배드민턴 하면서 임팩트를 강하게 못 만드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팔로서 이 휘두르는 우리 테니스 같은 아, 이런 스포츠에 가까운, 아니면 예를 들어서 뭐 골프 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골프 칠 때 이게 순간적으로 이렇게 손목이나 악력으로 탁 잡아 때리진 않죠. 거의 이렇게 쭉 따라 미는 느낌으로 이제 공을 많이 치실 텐데, 저는 골프는 제대로 안 해봐서 잘은 모르겠어요. 근데 그런 느낌으로 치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여기서 임팩트를 그냥 땅 순간 주고 끊질 않잖아요. 이대로 쭉 따라가는 느낌으로 이제 가더라고요. 그런데 이 배드민턴은 이렇게 밀어치는 느낌으로 치면은 아, 순간적인 이 임팩트 파워를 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배드민턴에서 중요한 건 이 손목과 악력을 이용한 이 임팩트를 만드는 이런 스윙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 손목과 악력을 어떻게 사용을 해야 이 임팩트를 강하게 만들어낼 수 있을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손목과 악력을 어떻게 사용을 해야 이 임팩트를 강하게 만들 수 있을지 이 부분을 설명을 드릴 건데, 제가 처음에는 이 짧은 스윙으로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짧은 스윙에서 임팩트를 만들어내는 방법을 알아야 여러분들이 좀 큰 스윙을 할 때도 아, 이런, 아, 잡는 느낌을 이렇게 사용하는구나, 그 부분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짧은 스윙부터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손목을 살짝 이렇게 넘긴다 생각하면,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넘긴다. 그래, 넘기죠. 넘길 때 보면 이 손목이 자연스럽게 뒤로 빠지면서 이 공간이 좀 만들어지는 느낌을 좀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보세요. 이 상태에서 손목 넘기죠.
넘긴다, 넘긴다. 손목은 이런 식으로 바로 넘겨주는 거예요. 자, 지금 보면 이 라켓 날 보세요. 라켓 날이 그냥 그대로 넘어온다는 느낌으로 가죠. 이렇게 그대로 넘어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립을 우리가 이렇게 돌린 상태로 손목을 넘기려 그러면 넘어는 가죠. 넘어가는데 이 면이 앞으로 이렇게 서 있으면 이 앞에 이 전방에 있는 짧은 스윙들은 공을 어느 정도 컨트롤할 수 있지만 순간적으로 이게 공이 넘어가면 이 상태에서는 스윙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 아, 그래서 제가 이제 짧은 스윙을 설명드릴 때도 이렇게 지금처럼 그대로 넘기는, 손목을 그대로 넘겼다가 나올 때 이 면을 조금 어느 정도 만들어서 치는, 자, 그대로 넘겼다가 어때요? 나올 때 이제 면을 만들어 치죠. 아, 요 느낌으로 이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넘겼다가 나오는, 나올 때는 어떻게 돼요? 손목이 지금 보면 요 상태로 날로 들어갔다가 면으로 살짝 돌아주죠. 이렇게. 자, 요렇게. 이게 일단 이 우리가 이 손목의 움직임을 요렇게 만들 수 있어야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거를 돌려놓고 일자로 이렇게 운동을 하는 게 아니고 손목을 만들 때는 요 날에서 요렇게 면으로 돌아오는 이런 손목의 구조로 우리가 연습을 좀 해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자, 이게 손목의 움직임이고요. 자, 두 번째로는 악력이죠. 악력. 악력은 이렇게 넘어갔다가 나오는 순간에 공을 한번 잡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잡아주는 느낌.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힘을 뺐으면 순간적으로 어떻게 해요? 잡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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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는다. 요 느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손목의 움직임과 이 잡아줄 때 이 순간적인 악력의 느낌을 알면 이 어느 정도 이 임팩트는, 아, 배드민턴은 이런 느낌으로 때려야 된다는 부분을 좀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공을 치면서 보여드리면 완전히 그립을 돌려놓은 상태에서 일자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 이렇게 치는 게 아니고, 물론 이렇게 쳐도 이렇게 악력하고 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부분에서는 뒤로 넘어가는 순간 여러분들이 손목을 제대로 이제 써서 스윙을 못하기 때문에 어 제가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넘기라는 거예요. 물론 이제 이렇게 미리 살짝 돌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전위 플레이를 할 때는 이 포핸드 비중을 많이 두고 이 앞에서 치는 공들은 아, 이렇게 잡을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거는 이 스윙을 좀 만들어내는 원리를 좀 알려드려야 되기 때문에 미리 그립을 돌린다 생각하지 마시고 이 상태에서 손목을 그냥 빼고 나올 때 이제 면을 만들어주는 요 느낌으로, 자, 나올 때 빼고 만들고. 자, 그러면 지금 어떻게 해요? 손목을 넘겼다가 잡아주는 느낌까지 잘 활용을 했죠. 자, 손목을 넘겼다가 나올 때 면, 손목 넘겼다가 나올 때 면. 자, 요거까지 이해를 했어요. 요게 이제 우리가 손목하고 이 악력을 제대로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어, 제 악력 잡는 부분은 제가 조금 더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 손목은 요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요렇게 넘겼다가 맞을 때 면, 넘겼다가 맞을 때 면, 요렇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물론 이제 이렇게 완전히 좀 약간 웨스턴 쪽으로 돌려서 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가 전위 플레이 할 때는 이렇게 하는데, 제가 지금 설명드린 거는 이 손목의 움직임을, 이 스윙을 만들 때 어떤 이 손목의 움직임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짧게 스윙을 하더라도 약간 요렇게 좀 잡는, 뺐다가 잡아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시라는 거예요. 그래야지 손목을 내가 아 이런 이런 느낌으로 쳐야지 손목에 스윙의 힘을 좀 낼 수 있구나, 예, 알기 때문에. 음. 자, 이해되죠? 그러면 옆에서 이 악력을 잡을 때 어떤 느낌으로 잡는지를 설명을 드릴게요. 그럼 여기서 이제 헤드를 뺐죠. 손목을 뺐다가 이제 잡을 거예요. 잡을 때 느낌 보세요. 자, 잡는 모습 보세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지금 잘 보면 공을 때리고 라켓이 순간적으로 반동으로 올라오는 느낌을 받으셨을 거예요. 이게 지금 이 손목하고 악력을 사용했을 때 이 임팩트 느낌입니다. 느낌. 공이 맞는 순간의 느낌. 자, 이게 악력을 제대로 사용하면 이런 느낌이 들어요. 잡는 느낌을 제대로 사용하면. 예를 들어서 이게 지금 잡는 느낌이 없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냥 스윙이 잡은 상태에서 나간다고 생각하면 이런 식으로 나가버리겠죠. 여기서 잡지를 않으니까 잡으면 이런 느낌이 드는데, 이렇게 그냥 잡은 상태로 민다고 생각하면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냥 밀려가죠. 그러니까 공을 때릴 때 순간적인 이 공을 딱 잡아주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밀어 때리는 느낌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큰 스윙을 만들어도 우리가 여기서 이 공을 때린다, 순간 임팩트를 준다, 이 느낌을 알면 때린다, 잡는다, 이런 개념을 알고 갔을 때 이런 스윙, 임팩트 있는 스윙을 만들 텐데, 이게 잡는 느낌 자체를 모르는 거예요. 잡는다는 이 느낌 자체를 모르니까 이렇게 밀어치는 거예요. 공을 밀어치는 거예요, 이렇게. 예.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공을 세게 치고 싶어도 공이 밀리니까 그냥 공이 날아가든지 아니면 매가리가 없이 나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한번 체크해 보면, 아, 내가 밀어치는구나, 아니면 임팩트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공을 치는구나, 이 부분을 구분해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런 짧은 공들을 칠 때 이렇게 잡아주는 느낌을 몰라, 아, 이 느낌을 몰라. 그리고 잡아치려고 했는데 자꾸 이렇게 밀려.
이게 밀리는 느낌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어떤 공을 치던 간에 밀리는 스윙을 합니다. 대부분이 그래요. 이렇게 잡는 느낌을 모르면 뒤에서도 똑같이 미는 스윙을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잡아주는 느낌을 알면 뒤에 스윙을 해도 이렇게 잡으, 잡으면서 이 스윙이 나가는 스윙을 하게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처음에 조금 발달을 많이 시켜야 되는 부분이 이런 잡아주는 이 임팩트에 관한 이 부분을 좀 발달을 많이 시켜주면 좋아요. 자, 이렇게, 예, 공이 어느 정도 잡히죠. 이 느낌을 알면 나중에 이 수비를 하거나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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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뭐예요? 다 순간 힘을 뺐다가 뒤로 손목을 뺐다가 잡아주는 이런 느낌에서 다 공을 쳐주는 거죠. 잡는 느낌. 이 지금 제가 포핸드 요 한쪽만 보여줬지만 백핸드도 똑같은 거예요. 잡아주는 느낌, 잡아주는 느낌. 이 그립을 손목을 빼서 순간적으로 이 잡아주는, 아, 이런 느낌을 알면 이 공을 칠 때 확실히 힘을 전달하기가 쉬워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번 점검을 해봐라. 공을 칠 때, 아, 그래, 나는 이게 잡는 느낌을 충분히 쓸 수가 있는구나. 라켓이 딱 잡으니까 헤드가 나가다가 이렇게 멈춰 들어오는 느낌. 백핸드를 쳐도 마찬가지예요. 백핸드를 쳐도 여기서 봐봐요. 딱 잡으면, 잡으면 얘가 봐봐요. 딱 잡으면 어때요? 여기서 악력을 쥐는 순간 얘는 벌써 헤드는 나가려는 성질이 있잖아요. 이게 봐보세요. 이렇게 여기서 쥐면, 쥐면 얘는 헤드는 나가려는 성질이 있겠죠? 나가려는 성질을 내가 여기서 순간적으로 멈춰버리니까 헤드가 오히려 잡으면서 얘가 가속이 더 붙어버리는 거예요. 더 붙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힘이 더 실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근데 이, 이 잡는 느낌이 없으면 이게 팔이 그냥 같이 밀려나간다는 거죠. 이렇게. 어. 그래서 어느 이 축을 기준을 좀 잡아두고 이게 잡는 느낌을 만들어주는 게 이 배드민턴에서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럼 이렇게 이 손목, 손목 빼고 이 잡아주는 이 악력, 아, 여러분들 좀 이해는 되셨어요? 이렇게 좀 잡아주는 느낌. 이 느낌을 알았잖아요. 그러면 이 느낌이 우리가 보통 평상시에 이런 짧은 이 스트로크를 할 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 드라이브라든지 앞에 푸시라든지, 아, 그런 느낌을 할 때는 이렇게 잡는 임팩트를 주면서 이 순간 임팩트만 가지고 공을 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반응이 손목만 빼고 바로바로 이렇게 나오는 거지. 손만 빼고, 그죠? 이게 때릴 때 이렇게 그냥 손목만 빼고 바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이 공이 빨리 왔어도 내가 순간 헤드를 빼고 이 잡아주는 악력만으로도 어떤 공에 대해서 계속 대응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죠? 이렇게 스윙이 짧죠. 짧으면서 어, 하지만 내가 임팩트, 이 잡아주는 이 악력의 스냅을 사용했기 때문에 강한 느낌으로 공을 닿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잘 알고 가셔야 큰 스윙을 했을 때도 어느 정도 이 공을 타격하는 느낌을 제대로 알면서 공을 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오해하지 말아야 되는 게, 제가 이 잡아주라고 했다고 해서 지금 막 모든 공을 다 이렇게 잡는 거야.
느낌을 어. 다 모든 공을 이렇게 치라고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임팩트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모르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를 드린 겁니다. 이렇게 잡는 느낌을 전혀 몰라. 나는 이제 짧게 치려고 그래도 공을 자꾸 이렇게 밀게 되고, 클리어를 쳐도 자꾸 공이 밀리고, 아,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 잡는 느낌을 먼저 알려면 이렇게 짧은 스윙을 해봐라. 이렇게 잡는 느낌으로. 그러면 이제 이 느낌을 알면 우리가 중간볼, 이게 드라이브를 칠 때도 지금 이제 잡더라도 스윙을 어느 정도 만들어내서 이 공을 어느 때에 잡아야지 힘을 실는 부분을 알기 때문에 스윙을 하더라도 공을 잡으면서 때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죠? 여기서 스윙을 하더라도 잡으면서, 그죠? 잡으면서 나가죠. 이렇게 공을 어떻게 해요? 우리 임팩트를 알잖아요. 이제 잡는 느낌을 알기 때문에 큰 스윙으로 잡아 때릴 수가 있죠. 그러니까 스매싱을 때릴 때도 똑같아요. 만약에 스매싱을 때릴 때 이 여기서 이 잡는 악력의 힘이라든지 어떤 임팩트 순간에 힘을 주는 방법을 모르면 대부분이 공을 이렇게 밀어쳐요. 이렇게 밀어친다고. 결국에는 이 부분을 자꾸 발달시키려고 이제 레슨도 하고 내가 스윙을 할 때 이 악력 운동도 하고 이 잡아주는 운동을 많이 하는 건데, 이 느낌을 이렇게 잡아서 순간 때릴 수 있어야 돼요. 딱 공을 맞출 때 스윙이 다 들어가더라도 뭘 한 거예요? 여기서 때릴 때 요 느낌, 잡아 채주는, 잡아챌 때 요 잡아주는 느낌을 어느 정도 요 부분에서 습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짧은 스윙 이렇게 만들 때 이런 느낌을 알면 큰 스윙을 하더라도 공을 때리면서 가는 거예요. 때리면서 정확히 때려주는 거지. 정확히 때리고, 그렇지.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아, 임팩트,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이 채찍에 비유하기도 했어요. 이렇게 어떻게 해요? 채찍 이렇게 멈추면 줄이 이렇게 탕 튕겨나가죠. 이게 딱 멈추면 줄이 탁 튕겨나가. 우리가 어떤 이렇게 잡을 때 어떤 느낌을 잘 알고서 공을 쳐야 몸의 빠른 부분에 있어서 어떤 대응도 되고, 큰 스윙을 하더라도 이 공을 타격할 때 이 순간 이 맞추는 느낌이라는 거를 알고서 정확히 풀스윙으로 해주면 강한 공을 때릴 수가 있는데, 그냥 밀어 때리면 그냥 휘두른 거야. 뭔가 이제 손목의 움직임이 뭔가 만들어지지도 않고 그냥 쥔 상태에서 그냥 휘두른 거야. 이러면 이제 공이 세질 않겠죠. 그러니까 이런 임팩트에 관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생각하고, 아, 공이 맞을 때 낚아채는구나. 우리 손목이 움직이면서 공간을 만들고 잡아줄 때 힘이 세구나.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알면 좋을 것 같아서 이번 영상 찍어봤고요. 그리고 이제 스윙을 만들어낼 때 보통 이제 힘이 약하신 분들 보면 이 손목 있죠? 손목이 이렇게 뒤로 좀 넘어가는 과정을 좀 더 잘 만들어내고 스윙이 들어와야지 좀 강한 힘을 내는데, 이 손목이 잘 안 열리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립을 예를 들어서 이제 쥐고 있다 보니까 손목이 뒤로 안 넘어가. 아까 얘기했을 때 손목이 이제 이렇게 넘어갔죠? 넘어가는 부분을 강조했잖아요.
넘어가고 그 다음 악력을 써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넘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렇게 스윙을 하는 거지. 예를 들어서 오버헤드 스윙을 해도 여기서 손목이 넘어가면 이렇게 라켓이 어떻게 해요? 이렇게 떨어지면서 떨어지면서 이 스윙을 만들어내잖아요. 근데 이거를 손목이 안 넘어가면 안 떨어져. 그죠? 안 떨어지죠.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해요? 힘이 없지. 예. 여기서 악력을 쓰려고 그래도 이 공간이 많이 안 나오면 악력 힘을 못 써요. 그러니까 얘를 내리고 채주고, 그러면 느낌이 내리면서 채줘야죠. 그죠? 스윙이 하나 자연스럽게 떨어져 줘야 돼. 이렇게 아래로 떨어져 줘야 되는데 이게 쥐고 있으니까 안 떨어지는 거야. 손목을 못 쓰는 거죠. 손목. 손목의 움직임이 자연스럽게 내려갔다가 올라가줘야죠. 이렇게. 그러면서 뭘 써야 돼요? 악력. 우리 얘기했던 임팩트. 자, 그러면 잡았어요. 떨어지고 악력, 임팩트. 하나, 악력. 하나, 악력. 하나, 떨어지는 악력. 이런 식으로 이제 스윙을 만들어 주시면은 공을 때릴 때 타격감을 제대로 느끼면서 공을 칠 수가 있을 거예요. 아, 그래서 이게 좀 장황하게 좀 설명을 드린 것 같은데, 처음에 점검해 봐야 되는 부분은 이 잡아주는 느낌을 내가 제대로 사용할 수 있는가. 아, 이렇게 뺐다가 공을 때릴 때 아, 딱 이렇게 어우, 공이 딱 잡혀. 어, 잡아 때릴 수가 있어. 이게 평소 이게 뭐 드라이브를 치더라도 어, 잡는 느낌으로 이렇게 공을 임팩트 힘을 잘 전달할 수가 있어. 이 부분이 된다면 우리가 큰 스윙을 하더라도 어느 정도 이 큰 스윙을 해도 이 조절하는 부분도 있거든요. 뭐 반스매싱을 때린다든지, 그러면 이 손 안에서 잡히는 느낌, 이 악력하고 손목의 움직임을 제대로 느낄 수가 있다. 그냥 한번 이렇게 점검을 해보시라. 짧게. 일단 짧게. 아, 이렇게 딱 치니까 공이 튕겨져 나가네. 어, 딱 때리니까 아, 공이 튕겨져 나가는구나. 이 부분을 한번 느끼고 거기에 붙여서 한번 큰 스윙을 할 때도 한번 이렇게 예, 잡으면서 한번 만들어 보시라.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 임팩트 감을 못 느끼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을 연습을 좀 많이 하시면 예, 조금 이 공을 타격하는 느낌을 많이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늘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